네, 이제 매년 벚꽃이 필 때쯤이면 오사카가 떠오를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함께한 오늘이 특별하고 정말 아름다웠는데요. 각자 짧게 굿바이 인사를 좀 드릴까요? 먼저 우리 송민준 씨부터.
毎 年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사랑합니다.
愛してます。
네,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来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感謝します。
다른 것보다도 다 같은 마음으로 또 오고 싶습니다.
また来たいです。感謝します。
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ごく素晴らしい時間を一緒に皆さんと過ごさせていただいています。정말 감사합니다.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좋은 공간에서 많은 분들과 팬분들 모시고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素敵な時間を皆さんと過ごせて本当に光栄でした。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皆さんまた会いましょう。
오늘 너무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意味深い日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良い一日となりますよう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아주 아름다운 시간이었습니다. 愛してる.
素敵な時間でした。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今日いらっしゃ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가장 가까운 이웃나라 일본에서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はい、幸せな時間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私の愛は日本だけ. 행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더트롯쇼 in Japan, 이제 아름다운 추억을 안고 돌아갈 시간입니다. 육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함께였던 것처럼 두 나라는 앞으로도 더 긴 시간을 함께하겠죠.
ザ・トロットショー in Japan。素敵な思い出を胸にそろそろお別れの時間となりました。ろくじゅうねんという長い時を共に過ごしてきたように、これからもっと長い時間を共に過ごしていくでしょう。
앞으로도 든든한 이웃이면서 서로를 응원하는 친구로 오랫동안 함께 빛나길 바랍니다. 자, 저희는 이제 노래로 끝인사를 드릴까요?
末永く一緒に輝き続けることを願います。では最後に歌でご挨拶をしましょうか。
はい、韓国でも日本でもみんなが大好きな曲ですよね。プサン港へ帰れ。最後は皆さんと一緒に盛り上がりたいと思います。
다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ぜひプサン港へ帰れ、みんなで一緒に大声で歌いましょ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